Numbers, uh, t h i e t h a t n d the Lord s p a k and the Lord is saying, Look, I'm going to s e a k to them, i l d avenge, t c h a l e r e n g e a s r a e l o r e maybe, e n it, after, sheltered, to be gathered, unto the people. 이스라엘 조의 원수를 미디안에게 가으라그 후에 네가 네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라. Moses s p a k unto the people, saying, "Arm some of your s o l e s unto the war, and l 모 백성에게 중에서 사람에게 싸움이나를 준비를 시키고. 미디안을 치러 보내서 여호와의 원수 미디안이 각대 어머에 보리 출라이 그사우전드어 스스로 어두 트라이서의 이스라엘 쉐리 센 l l he send to the war 선정의 일본이라 그 집에서 일천 명씩 소어 대어 드리버도 어로우 사우전도 드오 이스라엘 드사우전드 애구리 출라이 드리브 사우전드 아무도 포워 그래서, 2 0인을 이사의 천만 인종에서 1만 2천인을 택하여, 그는 무장시키게 되었다는 거죠. And Moses sent them to the war, thousands of every tribe, and t h e n d e a n d e d uh, i n u s the Solomon, uh, Ellazar, the priest, uh, the war, with the holy instruments and trumpet to blow in his hand. 그래서, 어, 신혼아팔 소리를 갖고, 음, 함께 싸움에, 전쟁에, 이렇게 응원그룹을 했다는 거죠. And they, 그래서, uh, uh, so, against the Midianites, and the Lord commanded Moses, and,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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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uh, uh, and t h 어어 슬레인 앤에에펙티 마튼던 이런 사람들를 이렇게 yeah, 처형했다는 거예요. 앤들 들러버 이들을 턱 올도 우먼 어리더 캐티브스 앤 리들 원아턱 스포일 오컬 앤드 플로그 뭐 이런 짐승들도 다 탈취했다는 거고 앤 데이 펀드 올더리스워 They dwelt in all the uh, good castle and fire. 그래서 성국 철략을다 이렇게 with fire, 불로 그냥 태워버렸네. And they took all the fire, 노력한, uh, 또 all, they prayed uh, both of men and beasts. 그래서 짐승을 다 취했다, 노력한 것은. And they brought the captives and prayed the spoil. 그래서 사람 노력한 거. 오늘도 뭐 있어? 엘리자르, the priest, 그 n t o the congregation, 그래서, 해서, 해중 얘기로, 어 음, 나왔다. 그래서, 언 n t 캠프, h e camp, the p l a n of 에서, 캠프 m p m o 에서, 맞해서 그래서, 저도, 그, 이렇게 가까운 곳인데, 앤드머지스의더에르르드 프리스터 그래서 엘르제르드제사장과 가서나 연결하게 었는데요 에드머지스 어스 러스어 돌아온 그 천부들에게 그런데 모세가 군대의 장관 또 서서 돌아온 천부장 백부장에게 노했다는 거왜 그랬을까요? 어비스 오브 호스 캡틴 오브 사우저또 캡틴스 오브 헌트로드 백부장 천부장 이렇게 무지 s 안 r u 해 t 이세 h e m h a 라 그들에게는 너희가, 너희가 렇게 여자들은 두었냐? behold, 바 어, these c a l l 이들이 발람의 깨를 가져서 이스라엘 자선이 보루의 사건에, 요 앞에 범딕게 해서, 이거의 회정이 염분기 일어나게 했지 않냐? 어, 소리로, 어, 컨설, 어, 발람, 발람의 깨를 쫓아서, 저, 감 and t r e s p a s s e a g a i n t h e Lord in the midst of all. a n there was a p r a y e r among the congregation of the Lord. And now they h o v e k i l l e every male among the little ones, and k i l l e every woman who has known by living them. 그래서 어, 음, 그렇게 했느냐? 왜 남겼냐? 어, 모든 죄악은 그냥 찌꺼기 같이 다 아, 제가 해야 되지 않, 않겠냐? 이런 거죠. But all the w o m e n children a 그래서, 음, 그러나, 처녀들은 상기, 좀 들어라 왜냐하면, 그를 통해서, 음, 또, 후대를 만들어야 되니까, and we abide without the camp seven days, w h o has killed, Any person and who, whatever, touched any slain, purify uh, both yourself and your captives on the Thursday, on the Seventh day. 그래서, 듣든 해라. 사진을 아주 공을 당한 시체로 만든 자라. 이런 것들을 uh, 다 이렇게 약간하게. Purify your uh, raiment. Uh, 그래서, raiment and all that is made of skin and work goes to hell. 어울싱 메이드 우드 나무로 만들거나 또털로 털로 만든거나 가죽으로 만들거 만든 이런 것들을 깨끗이 하라. 레오도 프리스트 세도브 우, which went to bed. This is the uh, ordinance of 계 모든 것을 그렇게 따르도록 어, 하라는 것이었죠. 은이 그래서 이것은 뭐 거울도 금은 이런 것들은 음다 취하고 그래 불에 견딜 만한 모든 물건을 불을 지내게 해서 깨끗하게 정결케 해라 했네요. 물론 불에 견디지 못한 것은 또 물로 씻으라. 우리 이렇게 더럽혀졌던 모든 이이 이, 이방 제사 했던 이 모든 기물들을 그냥 불로 그냥 다 녹여버리고 아니면 물로 깨끗이 정결케. 물과 불로 깨끗이 정립되어라 그렇게 했네요. And he shall wish y o u 그래서, 너희는 제7일 옷을 빨아서 깨끗하게 한 후에 진에 들어와라. And the r 투스 s c 요와께서 모시게 말씀하시기를, And take the son 그래서, 어, 그렇지, 한 것을, 어, 그래, That 것을 테한 a k e n both 스스트 e n and beasts, the, beast of the, and the, of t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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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그 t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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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이 e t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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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h e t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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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중에 t h 중에게 e the, t 라절반인가 숫자가 the, 그 h e 노 h 물들은 그렇게 에, 공평하게 에, 그것이 공평하다는 거네요. And, h e r y 그래서, 그림들로 싸움이나 갔던, try, u n t o d h e 그래서, 여호께, 음, 사람이나 소나, 낙이나, 양떼 500권주 이를, 여호께 와 드리게 하되, 500권주 이래. 음, 테이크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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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해와퍼. 그래서 이제 그것도 그저 들 절반을 취해서 요거의 거제로 또 제사장에 또 주어라. 그것 중에서는 디브이, 언더, 에저, 엘레자, 러프트, 그리스터, 에, 그래서 엔이 인도, 최드로브, 이즈, 러, 하퍼 그래서 이스를 어, 자손의어은 절반에서 이런 것들을 어, 또 레위인에게 또 주도록 하랴. 레위의 지분을 테이크 폴, 션오브, 휴이티, 음, 그래서. 이스라엘 자손의 얻은 절반에서는, 어, 짐승을, 50분지 1을 취에서 50분지 1을 취에서 그것은, 이와의 성막을 맡은, 이제, 위인에게 돌아. 이제, 10일, 이 아니고, 50분지 1을. 어느, 뭐지, 셀이스터 어, 디도 어, 로드, 컴백이도 뭐지, 서 그래, 명현한 대로 했고, and, u 탈심스을 곧, 음, 또, 빙들, 레스트 오브 더 t 레이에 r e y eh, 치도 맨, 어, Uh, and s 0 0 0 0 0 0 r 0 d 0 0 0 u uh, s a n d a 0 0 s e v e n 그래서 다른 탈출물에서그 양이 육십칠만 오천이야 달탈치물 외에도 많네요 and uh, this cow a h uh, i 0 t 0 0 s 그래서 소가 칠만 이천 와이뭐 and 여기가 육만 일천이야 3,000, h 0 0 c a n d i t a n d You we know, I had an unknown. I was lying with him. 상 n d some 3만 2천여자가 o u r your own, your own, your own, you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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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o u w your your y o r o r o u o u r y o u t h e y w e r t o u t t o w a o r y o was i u n u r b e r 3 0 u r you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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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the lord drives over the sheep was a 600 그래서 콜 오브 15 너들이는 675 and eh uh, 비바 um, uh, 그래서 저것도 얼마나 되고 이렇게 a n 에시스 더 나기 나기가 에 이렇게 얼마가 되고 and uh, 서드루온 요약계 새로 어, 새로 들여온 자가 32 명이다 32명이다 and the bulls w e r 16 And so, t h n uh, of which the rose tribe was thirty and two uh, persons. 그러니까, uh, 그래서 어, uh, 여께 새로 드리운 자가, 모지스 gave the tribe. 그래서, uh, 거제로, 거제로, 새로 드린 것을 모세가 제사장 에게 주었으니 여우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것 같았다 했네요. And t so, h uh, Israel help. 뭐지, 스티바이디, 도 포럼, 더, 는우이도 그래서, 모세가 싸움이나 같은 자에게서 나누어서 취해서, 이슬엘자손에게준또 절반, 그래서, 거기에서 그것들이 그 양도 있고, 소가 또 나기가 사람이 또 이렇게 많아 있는데, 이슬엘자손에 절반에서 모세가 사람이나 짐승의 5분의 1을 취해서, 또여와의 장막을 맡은 여인에게 주었다. 이슬을 자손에또 그것을 같이 한 것에서, 그것은, 5분의 1로 어떻게 한걸 또, 이게 좀, 뭐, 어, 좀 주는 것이, 500분의 1, 50분의 1, 또 5분의 1, 이렇게 나누는 것이 달라지네요. 어 h peace of 그래서, 천부장과 백구장들이 오성이 나와서, 그하되 당신의 정들의 영를또 군인을 계수한 적, 우리 중에 한 사람도 충나지 아니하였기로 우리 각 사람의 어둠 만큼 배물고, 발목걸이, 고리, 소목걸이도 이런 것들을 이 앞에 의하여서, 석제리와 가져왔나이다. 모세가 지상 엘리사리 그들에게서 이것을 취했다라는 거네요. And all God of o bring, and uh, the of the two of Lord of the captain, of uh, so then the captain of hundred of 그래서 이런 세 절인데 그분들이 각기 자유로이 탈유한 것들이다 했네요. So by himself, 그래서 어, 모세가 지상 엘리사리 청부장과 백부장들에게서 금을 취하여 해막에 들어서 요 앞에 이승을 전선에 기념을 삼았더라 했네요. 뭐이생들에서라도 프리스트. 자 이것은 전쟁이랑서 너무 험악하고 또 이렇게 사람들을 또 침멸해야 되고 용서 없고 이렇게 강하게 이렇게 했던 이런 전쟁은 이것은 어떤 역적인 해석을 하지 않고 역적으로 해석하기는 참 어렵다. 역적으로는 이렇게까지. 초점럼하게 하는 전쟁이 있겠나 싶을 정도로 너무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악하고도 악하다. 이것은 하나님이 이런 분이 악하지 않냐 이렇게 생각될 수 있는데 그것이 이 이것은 영적으로 해석을 해서 우리 속에 있는 죄악된 것은 자꾸만 오염을 대고 우리를 더럽히고 전염이 되니까 이런 것들은 찌꺼기들은 다 불로 물로 씻고 깨끗이 하듯이 우리의 영성을 그렇게 영적으로 이 세상을 아름답게 하는데 그것은 이제는 복음을 통하여 사랑과 은총으로 은혜로 나누고 이렇게 하는 것이 진정한 영적인 이제 신약 또 복음 안에서의 성도의 삶이다. 이렇게 해석을 해야 맞겠다. 이렇게 받아들여집니다.